무더운 여름 입맛 돋우는 상큼한 샐러드를 찾고 계신가요? 최근 젊은 층 사이에서 핫한 샐러드 재료로 떠오르고 있는 것이 바로 참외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삭하고 달콤한 식감은 물론 수분과 다양한 영양소까지 풍부하여 여름철 건강관리의 제격인 참외. 샛노란 빛깔이 보기만 해도 기분을 좋게 만드는 참외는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샐러드에 활용하면 그 매력이 더욱 배가 됩니다. 하지만 참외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도 있으니 오늘 영상에서 나오는 내용을 잘 들어보세요. 신선한 채소와 함께 곁들여 먹으면 아삭한 식감과 달콤한 과즙이 환상적인 조화를 이루어 잃어버린 입맛도 되찾아주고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예로부터 동의보감에도 그 효능이 기록될 정도로 참외는 우리 몸의 다양한 건강상에 이점을 제공하는 귀한 존재입니다. 특히 다른 과채류에 비해 비타민 함량이 풍부하고 인체 흡수가 빠른 포도당과 과당이 풍부하여 더위에 지친 몸의 피로와 갈증을 해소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자랑하는데요. 오늘 이 여름 샐러드의 숨겨진 주인공 참외의 놀라운 열 가지 효능부터 시작하여 똑똑하게 섭취하는 방법, 그리고 주의해야 할 점까지 참외의 모든 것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올 여름 상큼하고 건강하게 즐기는 참외의 놀라운 세계로 지금 바로 함께 떠나보시죠. 참외의 놀라운 효능 열 가지. 여름철 우리의 입맛을 돋우는 시원하고 달콤한 참외는 단순한 계절 과일을 넘어 우리 몸의 건강을 다방면으로 증진시키는 놀라운 효능을 지닌 팔방미인입니다. 샛노란 껍질 속에 숨겨진 열 가지 놀라운 효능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효능은 강력한 항암 효과입니다. 참외 꼭지 부분에 함유된 쿠쿠르비타신이라는 특별한 성분은 해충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참외가 만들어내는 살충 성분으로 놀랍게도 암세포의 성장과 전이를 억제하는 항암 효과가 뛰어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특히 유방암과 간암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참외 껍질에는 베타카로틴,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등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더욱 풍부하기 때문에 참외를 깨끗하게 씻어 껍질째 먹는 것이 암 예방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이 강력한 항산화 성분들은 우리 몸의 세포 손상을 막고 암세포가 성장하는 것을 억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 효능은 혈관 건강 증진입니다. 참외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 성분은 혈관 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내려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고혈압, 동맥경화 등 혈관 관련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참외의 칼륨 성분은 우리 몸의 나트륨과 노폐물 배출을 도와주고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 혈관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건강한 혈관은 뇌졸중과 심근경색과 같은 심각한 질환을 예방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세 번째 효능은 빛나는 피부 미용 효과입니다. 참외에 함유된 풍부한 비타민씨 성분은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를 탄력 있게 만들어주고 피부를 검게 만드는 멜라닌 색소의 침착을 방지하여 깨끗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참외의 비타민 E 성분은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피부 주름 개선과 노화 예방에 효과적이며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맑고 깨끗한 피부는 자신감을 높여주고 활기찬 인상을 심어줍니다. 네 번째 효능은 다이어트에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참외는 칼로리가 낮고 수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을 높여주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 특히 참외 씨와 태좌 부분에 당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으므로 혈당 관리를 하거나 다이어트 중인 분들은 이 부분을 제거하고 먹는 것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변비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효능은 임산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참외에 함유된 엽산은 태아의 신경과 혈관 발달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성분으로 임산부와 태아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엽산 성분은 태아의 뇌 발달을 돕고 신경관 결손을 막아 습관성 유산, 다운 증후군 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임신 초기 엽산 섭취는 태아의 건강한 성장에 매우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 효능은 빈혈 예방입니다. 참외에 함유된 엽산과 철분 성분은 헤모글로빈과 적혈구 생성을 촉진하여 체내 산소 공급을 돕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빈혈 증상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충분한 철분 섭취는 건강한 혈액 생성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일곱 번째 효능은 빠른 피로 회복 효과입니다. 참외에 함유된 포도당과 과당은 우리 몸에 빠르게 흡수되어 피로감을 느낄 때 섭취하면 빠르게 피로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참외의 비타민씨 성분은 피로를 유발하는 젖산 분비를 억제하고 제거하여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여름철 더위에 지친 몸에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여덟 번째 효능은 간 기능 개선입니다. 참외에 함유된 베타카로틴 성분은 체내 활성산소를 분해하여 간 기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참외의 고유 성분은 체내 독성을 해독하는 효과가 뛰어나 간 기능 증진에 도움이 되며 간 기능 약화로 발생할 수 있는 황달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건강한 간은 우리 몸의 해독 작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홉 번째 효능은 변비 예방입니다. 참외에 함유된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촉진하고 배변 활동을 도와 변비 예방과 개선에 도움이 되며 장 건강 증진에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참외 씨와 태좌에는 식이섬유가 더욱 풍부합니다. 건강한 장은 우리 몸의 면역력 강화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열 번째 효능은 뛰어난 이뇨 작용입니다. 참외의 수분 함량은 구십 퍼센트에 달해 등산이나 운동 등으로 땀을 많이 흘렸을 때 갈증 해소에 효과적이며 칼륨 함량도 높아 이뇨 작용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참외는 우리 몸에 있는 유해균들을 없애는 효능을 가지고 있어 식중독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름철 시원하게 즐기면서 건강도 챙기세요. 참외 씻는 법 and 건강하게 즐기는 섭취법. 참외는 껍질째 먹는 것이 영양 섭취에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샛노란 참외 껍질에는 과육보다 훨씬 풍부한 양의 항산화 성분인 베타카로틴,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등이 함유되어 있어 우리 몸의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껍질에는 식이섬유도 풍부하게 들어있어 장 운동을 활발하게 돕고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따라서 참외를 씻을 때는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겉면에 묻은 흙이나 잔여 농약 성분을 꼼꼼하게 제거하고 특히 울퉁불퉁한 골 부분에 낀 이물질까지 깨끗하게 씻어내는 것이 좋습니다. 좀 더 안심하고 섭취하고 싶다면 베이킹소다를 희석한 물에 약 오 분 정도 담가두었다가 흐르는 물에 헹궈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베이킹소다는 잔류 농약 제거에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참외를 먹을 때는 껍질째 아삭아삭한 식감을 즐기면서 섭취하는 것이 건강에는 가장 좋지만 씨와 태좌 부분에는 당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으므로 혈당 관리를 하거나 체중 감량을 목표로 하는 분들은 이 부분을 숟가락으로 긁어내어 제거하고 섭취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참외는 그대로 껍질째 잘라 시원하게 먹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 섭취 방법이지만 샐러드에 넣어 다른 채소와 함께 신선함을 더하거나 우유나 요거트와 함께 갈아 마셔 영양을 간편하게 섭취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참외와 얼음을 함께 갈아 스무디처럼 즐기면 더위를 식히는 데 탁월하며 꿀을 약간 첨가하면 달콤함을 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참외를 얇게 슬라이스하여 닭가슴살이나 샐러드 채소와 함께 샌드위치에 넣어 먹으면 색다른 맛과 아삭한 식감을 즐길 수 있습니다. 좀 더 특별한 요리를 원한다면 참외를 활용하여 시원한 냉국을 만들어 먹거나 얇게 슬라이스하여 설탕이나 식초에 절여 피클처럼 즐기는 방법도 있습니다. 참외는 다양한 방식으로 섭취할 수 있으니 자신에게 맞는 방법으로 맛있고 건강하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참외 섭취 시 주의사항 and 부작용. 참외는 우리 몸에 다양한 이점을 제공하는 여름철 대표 과일이지만 과유불급이라는 말처럼 과다하게 섭취하거나 특정 상황에서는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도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참외는 찬 성질을 가지고 있는 과일이므로 평소 몸이 차거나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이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 설사나 배탈, 복통과 같은 소화 불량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평소 몸이 차거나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은 참외 섭취량을 조절하고 따뜻한 성질의 음식에 생강차와 함께 섭취하거나 한 번에 많은 양을 먹기보다는 조금씩 나누어 먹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참외 씨와 태좌 부분에는 쿠쿠르비타신이라는 쓴맛을 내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성분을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 메스꺼움, 구토, 설사 등의 위장장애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적당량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어린 아이들의 경우 씨와 태좌 부분을 제거하고 과육만 주는 것이 안전합니다. 임산부의 경우 참외는 엽산이 풍부하여 태아의 신경관 발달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찬 성질을 가지고 있으므로 과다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정량을 섭취하고 몸 상태를 살피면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드물게 참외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는 사람도 있습니다. 참외 섭취 후 입술이나 혀가 가렵거나 부어오르거나 피부의 발진, 두드러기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특히 특정 과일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참외 섭취 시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참외는 칼륨 함량이 높은 과일에 속하므로 신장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은 칼륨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과다한 칼륨 섭취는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섭취 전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여 적절한 섭취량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참외와 함께 먹으면 효능 유피, 최고의 궁합 비에스티오. 참외는 그 자체로도 우리 몸에 다양한 이점을 제공하는 여름철 대표 과일이지만 특정 음식과 함께 섭취했을 때 그 효능은 더욱 증진되는 놀라운 시너지 효과를 나타냅니다. 참외의 달콤함과 시원함에 더해 영양학적으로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최고의 음식 비에스티오를 더욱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환상의 짝꿍은 요거트입니다. 요거트, 특히 플레인 요거트는 장 건강에 유익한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참외의 소화를 돕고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요거트의 단백질은 참외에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해 주어 더욱 균형 잡힌 영양 섭취를 가능하게 합니다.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참외를 요거트에 곁들여 먹으면 달콤함과 상큼함을 동시에 즐기면서 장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참외를 잘게 썰어 요거트와 함께 섞고 견과류나 씨앗류를 약간 뿌려주면 맛과 영양을 더욱 풍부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환상의 짝꿍은 꿀입니다. 꿀은 강력한 항균 및 항염 효과를 가지고 있어 참외의 면역력 강화 효능을 더욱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참외의 시원하고 달콤한 맛에 꿀의 은은한 단맛이 더해지면 맛도 훌륭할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이로운 최고의 조합이 됩니다. 특히 참외를 얇게 슬라이스하여 꿀에 살짝 절여 먹거나 참외 주스에 꿀을 약간 넣어 마시면 피로 회복에도 도움을 받고 면역력도 높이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환상의 짝꿍은 수박입니다. 수분 함량이 매우 높은 수박은 참외와 함께 섭취하면 여름철 탈수 예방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참외 역시 수분 함량이 높은 과일이지만 수박과 함께 먹으면 체내 수분 보충 효과를 극대화하고 시원하고 청량한 맛으로 더위를 잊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참외와 수박을 함께 깍둑 썰기하여 샐러드로 즐기거나 함께 갈아주스로 마시면 여름철 건강관리에 매우 유익합니다. 네 번째 환상의 짝꿍은 복숭아입니다. 복숭아에는 비타민 A, C 등 다양한 비타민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참외의 미네랄 성분과 서로 보완작용을 하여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복숭아의 달콤한 맛과 참외의 시원한 맛은 입맛을 돋우는 데 효과적입니다. 참외와 복숭아를 함께 썰어 과일 샐러드로 즐기거나 함께 갈아 스무디로 마시면 여름철 활력을 되찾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환상의 짝꿍은 오이입니다.
오이는 시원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참외의 찬 성질을 중화하고 함께 섭취하면 여름철 갈증 해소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또한 오이는 낮은 칼로리에 수분 함량이 높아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며 참외와 함께 섭취하면 포만감을 높여 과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참외와 오이를 함께 얇게 슬라이스하여 샐러드로 즐기거나 오이를 갈아 참외와 함께 냉국으로 만들어 먹으면 여름철 시원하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참외와 함께 먹으면 오히려 독, 최악의 궁합 WORSTO. 반대로 참외는 특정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오히려 건강에 해를 끼치거나 참외 본연의 이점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게 만들 수 있는 최악의 궁합을 가진 음식들도 존재합니다. 지금부터 참외와 함께 섭취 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최악의 궁합 WORSTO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최악의 조합은 고칼륨 식품 신장 질환자 주의입니다. 참외 자체에도 칼륨이 함유되어 있는 만큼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들이 칼륨 함량이 높은 다른 식품의 바나나, 토마토, 감자 등과 함께 참외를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 체내 칼륨 농도가 지나치게 높아지는 고칼륨 혈증을 유발하여 심장 부정맥과 같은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신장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은 참외 섭취 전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여 적절한 섭취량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최악의 조합은 찬 성질 음식 과다 섭취 시 설사입니다. 참외는 본래 찬 성질을 가진 과일이므로 평소 몸이 차거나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이 지나치게 차가운 성질의 음식에 냉면, 얼음물, 찬 우유 등과 함께 참외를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 복통, 설사, 소화 불량 등의 위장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몸이 찬 분들은 참외 섭취 시 따뜻한 성질의 음식에 생강차를 함께 섭취하거나 차가운 음료 대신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최악의 조합은 알코올입니다. 여름철 시원한 맥주나 막걸리와 함께 달콤한 참외를 즐기는 것은 더위를 잊는 좋은 방법일 수 있지만 알코올과 참외를 함께 섭취하면 소화에 부담을 주고 숙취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알코올은 간에서 분해되는 과정에서 탈수 증상을 유발하고 참외의 찬 성질이 위장 운동을 저하시켜 소화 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술자리에서는 참외 섭취를 자제하거나 섭취하더라도 소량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최악의 조합은 기름진 음식입니다. 삼겹살, 튀김, 전과 같은 기름진 음식은 소화가 느리고 위에 부담을 줄 수 있는데 참외 역시 소화 시간이 짧은 과일이 아니므로 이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소화기관에 더욱 큰 부담을 주어 소화 불량이나 복부 팽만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름진 음식을 섭취한 후에는 바로 참외를 먹는 것을 피하고 최소 십이 시간 정도의 시간 간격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최악의 조합은 특정 약물 이뇨제 등입니다. 참외는 칼륨 함량이 높아 이뇨 작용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는데 이뇨제를 복용하고 있는 분들이 참외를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 체내 칼륨 농도가 지나치게 낮아지는 저칼륨 혈증을 유발하거나 약물의 효과를 증대 또는 감소시키는 등 예상치 못한 상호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특정 약물을 복용하고 있다면 참외 섭취 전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참외, 맛있고 건강하게 즐기는 다양한 요리법. 참외는 아삭하고 달콤한 맛으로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일반적이지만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면 색다른 풍미와 영양을 더하여 더욱 풍성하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매력적인 과일입니다. 여름철 더위를 식혀주는 시원한 디저트부터 입맛을 돋우는 상큼한 샐러드, 그리고 색다른 풍미를 더하는 퓨전 요리까지 참외의 무한 변신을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 황금 레시피는 상큼 달콤한 참외 샐러드입니다. 신선한 샐러드 채소 로메인, 양상추, 어린잎 채소 등의 껍질째 얇게 슬라이스한 참외, 방울토마토, 오이 등을 넣고 취향에 따라 리코타 치즈나 닭가슴살 슬라이스를 곁들여주면 아삭함과 달콤함, 그리고 신선함이 어우러진 훌륭한 여름 샐러드가 완성됩니다. 드레싱은 올리브 오일과 레몬즙, 발사믹 식초를 기본으로 하여 꿀이나 견과류를 약간 첨가하면 더욱 풍부한 맛과 영양을 즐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황금 레시피는 시원하고 건강한 참외 주스 and 스무디입니다. 껍질과 씨를 제거한 참외를 적당한 크기로 썰어 믹서에 넣고 물이나 우유, 요거트를 약간 넣어 함께 갈아주면 더위를 싹 잊게 해주는 시원하고 달콤한 참외 주스나 스무디가 완성됩니다. 특히 꿀이나 레몬즙을 약간 첨가하면 맛과 향을 더욱 좋게 만들 수 있으며 바나나나 다른 과일을 함께 넣어 영양을 강화할 수도 있습니다. 아침 식사 대용이나 운동 후 에너지 보충 음료로도 훌륭합니다. 세 번째 황금 레시피는 이색적인 별미 참외 냉국입니다.
여름철 더위에 지친 입맛을 되살려주는 시원한 참외 냉국은 색다른 별미로 즐기기에 좋습니다. 껍질과 씨를 제거한 참외를 얇게 채 썰고 오이, 미역, 양파 등을 함께 넣어줍니다. 차가운 물에 국간장이나 소금으로 간을 맞추고 다진 마늘과 참기름, 깨소금을 약간 넣어주면 시원하고 깔끔한 맛의 참외 냉국이 완성됩니다. 기호에 따라 식초나 청양고추를 약간 첨가하여 새콤하거나 매콤한 맛을 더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 황금 레시피는 달콤한 저장 간식 참외 피클 and 잼입니다. 남은 참외를 활용하여 피클이나 잼으로 만들어두면 오랫동안 달콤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참외 피클은 껍질을 벗기고 적당한 크기로 썰어 설탕, 식초, 소금, pickling spice 등을 넣고 졸여 만들 수 있으며 참외잼은 껍질과 씨를 제거한 참외 과육에 설탕과 레몬즙을 넣고 졸여 만들 수 있습니다. 직접 만든 참외 피클과 잼은 시판 제품보다 단맛을 조절할 수 있어 더욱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황금 레시피는 퓨전 스타일 참외 닭가슴살 샐러드입니다. 다이어트 식품으로 인기 있는 닭가슴살에 껍질째 얇게 슬라이스한 참외와 신선한 채소를 곁들이고 오리엔탈 드레싱이나 발사믹 드레싱을 뿌려주면 단백질과 비타민, 식이섬유를 고루 섭취할 수 있는 건강하고 맛있는 퓨전 샐러드가 완성됩니다. 참외의 달콤함이 닭가슴살의 퍽퍽함을 부드럽게 잡아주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여름 황금빛 보약, 참외 똑똑하게 즐기기. 오늘 우리는 여름의 대표적인 과일이자 샛노란 황금빛을 자랑하는 참외의 다채롭고 놀라운 효능들을 깊이 있게 탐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삭하고 달콤한 맛은 물론 강력한 항암 효과부터 혈관 건강 증진, 피부 미용, 다이어트, 임산부 건강, 빈혈 예방, 피로 회복, 간 기능 개선, 변비 예방, 그리고 뛰어난 이뇨 작용까지 참외는 우리 몸 전반에 걸쳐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는 매력적인 과일이었습니다. 특히 참외 껍질의 풍부한 항산화 성분과 씨와 태좌에 함유된 쿠쿠르비타신의 항암 효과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참외의 숨겨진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참외를 더욱 건강하고 맛있게 즐기기 위해 우리는 올바른 세척법부터 다양한 섭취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껍질째 먹는 것의 중요성과 씨와 태좌 부분을 조절하여 섭취하는 팁, 그리고 샐러드, 주스, 냉국 등 다채로운 요리 레시피 아이디어를 통해 참외를 질리지 않고 꾸준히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참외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찬 성질과 쿠쿠르비타신의 과다 섭취, 그리고 특정 체질이나 상황에 따른 섭취 조절이 필요성까지 꼼꼼하게 짚어보았습니다. 참외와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요거트, 꿀, 수박, 복숭아, 오이와의 조화로운 섭취는 참외의 효능을 더욱 증진시키고 우리 몸에 다양한 시너지 효과를 선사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반면 고칼륨 식품, 찬 성질 음식, 알코올, 기름진 음식, 특정 약물 등과는 함께 섭취 시 주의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점도 명심해야 합니다. 이제 이 모든 소중한 정보를 바탕으로 참외를 우리 몸에 진정한 보약처럼 활용하여 건강하고 활기찬 여름을 만들어 나가는 마지막 핵심 조언들을 더욱 상세하게 그리고 실생활에 적용하기 쉽도록 정리하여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참외를 똑똑하게 섭취하는 것은 여름철 건강관리를 위한 현명한 선택입니다. 참외의 풍부한 영양과 다양한 효능을 꾸준히 섭취하여 건강하고 시원한 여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욱 유익하고 흥미로운 건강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소중한 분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건강하세요.